안녕하세요. 엄마의 인생 레시피입니다. 오늘의 메뉴는 집에서 만드는 구운 계란입니다. 찜질방에서 즐겨 먹던 그 맛을 집에서도 느낄 수 있어요. 정말 정말 간단한 레시피니까 모두 꼭 만들어 드세요. 먼저 계란을 준비해 주세요. 저희는 난각번호 이 번 계란이네요. 참고로 뒤에 적혀있는 숫자가 이 번이면 넓은 케이지나 축사 안에서 자유롭게 기른 닭이에요. 계란 구매하실 때 참고해 주세요. 계란을 물에 깨끗이 씻어주고요. 압력솥에 물을 칠백 밀리리터가량 넣어주세요. 그리고 굵은 소금을 반 숟갈 정도 풀어줍니다. 다음으로 찜기를 넣어주고 계란을 올려주면 모든 준비가 끝나요. 처음엔 불을 강하게 틀어주고 압력솥에 추가 올리면 불을 낮춰주세요. 이제 오십 분 타이머 들어갑니다. 시간이 다 되면 뚜껑을 열어주세요. 계란이 깨져도 상관없어요. 그게 더 맛있는 거 아시죠? 뜨거우니 여러분은 집게로 옮겨주세요. 짜잔! 정말 간단하죠? 탱글탱글한 게 진짜 맛있어요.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